여러분, 건강검진은 주기적으로 받으시죠? 하지만 성적인 건강은 왜 방치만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섹스테라피스트 라니아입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가장 은밀한 대화 혹시 피하고만 계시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대답을 망설이세요. 왜냐하면 우리 사회는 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불편해하도록 가르쳤거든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가장 솔직해야 할 공간이 바로 침실 아닐까요? 침묵하는 침실은 곧 관계의 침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성생활이 괜찮거나 불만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제가 오늘 그 수준을 경이로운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섹스 테라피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단순히 성적인 기술을 배우는 거라고 오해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사실은 소통의 몸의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몸과 마음 그리고 파트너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인 거죠. 삼십 대부터 육십 대의 성인 남녀 여러분, 여러분이 겪는 모든 고민은 지극히 어떻게 보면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호르몬의 변화라든지 육아 스트레스, 만성적인 관계의 불만족, 성욕의 차이 등 우리는 이런 문제들을 혼자서만 고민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러실 필요 없어요. 건강한 성생활은 건강한 삶의 질과 직결되잖아요. 자신감, 활력, 파트너와의 친밀감, 심지어 우리 노년의 행복까지 모두 성생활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거예요. 섹스 테라피는 바로 이러한 행복할 권리를 되찾아드리는 여정이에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교육의 내용을 싱글과 커플 두 가지 과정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싱글 과정은, 싱글은 타인과의 관계보다는 현재 나 자신과의 관계가 먼저예요. 우리는 다음 세 가지 핵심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첫 번째, 나의 성적 욕구를 아는 거죠. 내 몸이 원하는 것, 내가 안전하게 느끼는 성적 판타지, 그리고 진정한 쾌감의 스위치를 스스로 찾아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적인 의사소통을 연습해 보는 거예요. 미래의 파트너에게 나의 욕구를 당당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전달하는 방법을 익혀보는 거죠. 세 번째는 자위와 오르가즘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죄책감 없이 오로지 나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성적 에너지를 높이고 자존감을 강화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이것이 건강한 관계의 출발점이거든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부부 또는 커플의 과정을 한번 알아볼까요?
침묵하는 침실을 대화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공간으로 바꿔야 되겠죠. 이것이 핵심 목표예요. 첫 번째, 성적인 불일치예요. 나는 원하는데 상대는 원치 않을 때 서로 다른 성적 주기를 과학적으로 이해하고 합의점을 찾는 실제적인 소통 기술을 배워보는 거죠. 두 번째는 친밀감을 회복하기 위한 성적이지 않은 비성적인 터치를 배워보는 거예요. 성관계가 아닌 상황에서도 애정과 신뢰를 쌓는 터치 테크닉을 통해서 그 멀어진 관계를 리셋하고 성적인 긴장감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갱년기부터 우리 몸의 변화에 따른 솔루션을 배워보는 거예요. 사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까지 발생하는 호르몬의 변화, 신체적인 어려움, 예를 들어서 뭐 발기부전이라든지 성욕의 저하라든지 통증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전문적인 대응 전략과 테크닉을 습득해서 관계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 보는 거죠. 이 과정 등을 통해서 멀어졌던 두 분의 관계가 다시 뜨거워지고 가까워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어요. 세라피는 시중에 흔한 정보 영상과는 다르잖아요. 여러분의 그 개인적인 성적인 경험의 배경이라든지 현재 갖고 있는 고민, 그리고 두 분 관계 역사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형 로드맵을 제시하는 거죠. 단순히 지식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 적용 가능한 변화를 설계해 보는 거예요. 특히 성적 불만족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서 지속 가능한 행복을 목표로 합니다. 세라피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 핵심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 그동안 숨겨왔던 성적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파트너와의 진정한 성적 소통을 시작해서 관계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셋째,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여러분의 삶 전체가 활력과 만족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과학적이고 전문적인 솔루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검진은 주기적으로 받으시죠? 하지만 성적인 건강은 왜 방치만 하고 계세요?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 개인 상담 및 교육 신청 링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니아의 세라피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